부장님께서 이제 여러분의 코치가 돼서 지도를 해 주실 겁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시작! 발 굴러. 더, 더, 발. 하나. 바로 굴러, 바로 굴러. 둘, 셋.
시작해?
고.
야, 안 다치게. 팔 기분아 조심해. 기분아, 기분아 조심해.
애매한
올렸어. 많아. 밀어. 그랬을 때 다시 킥게임 하는 거야. 다시, 다시 이제 시청자 날리는 거야. 근데 하이는 웬만하면 바로 쓰지 말고 뒤를 날렸지. 그러니까 날렸다 이렇게 하이 킹해도 웬만하면 페인트를 줘. 웬만하면 너무 밀어. 다시 보내. 그리고 무조건 백 스텝. 올려만 이것 먼저 붙여서 그냥 많이 많아.
아이 좋아.
기현아, 괜찮아? 어디 좀 안 좋아? 어디요? 종아리에?
네.
그래서
그래서 좀 이번에는 하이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뭐라고?
하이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어이, 잡히지도 않네.
네.
뭐라고?
하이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왜? 진짜, 자, 진짜 물어보는 거야. 남자 대 남자로. 도망가는 거 아니고.
진짜 아파서 못하겠어?
그런 아프게, 아 진짜 아프기도 아픈데 지금 제 실력으로는 좀 아닌 것 같고 제가 좀,
응. 네 실력이 왜?
좀 이제 엠엠에이 좀 배워서 오고 싶어가지고 훈련을 따라하기가 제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다음에는 준비가 잘 된 상태로 어떤 일이든 멋지게 도전하는 걸로.
아, 그럼 안 찍어. 야, 이거 다. 야, 이쪽 들어가. 오, 오. 참, 참, 참. 어, 뭐야, 뭐야, 아니네.
안 들어가?
장난치노.
아, 이거. 자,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자, 참, 참, 참.
오, 오, 이 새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점 점, 점, 점.
오. 아이, 아, 오케이.
딱 아니야.
자, 주먹이 날라오면 니네 어떻게 해야 돼?
주먹 날라와서 앞으로 가야.
대가리를 받는다고 생각해야 돼.
대가리.
어. 주먹이 날라와 어떻게 해? 이마로, 이마를 받는다.
대가리를 박아요.
근데 이마에 맞으면 가니 안 가니?
안
안 간단 말이야. 그치?
턱에 맞으면 가지.
이마, 주먹이 날라와. 어떻게 해? 나, 나한테 날라오는 것 같아? 어. 날라오는 것 같아. 그렇지. 이러면 자세가 나오잖아. 그지? 이마로 받는 거야. 에이씨, 이마에다 때려라. 어? 형빈이가 제일 불리하거든, 사실은.
가드가
어, 왜냐하면 태권도를 했기 때문에 불리한 거는 맞아.
태권도 베이스.
맞는데 살아가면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불리한 상황에서 이악 물고 싸울 수 있어야 되거든. 지더라도 이악 물고 싸우다 져봤으면 좋겠어. 아까 맞았던데 지금 아프냐?
맛있던 데는 안 아프죠.
안 아프단 말이야. 그게 사실 네가 주먹을 안 맞아보니까 놀라서 그런데 얘네도 지금 맞은 데는 멀쩡하잖아. 그지? 안 아파. 사실은 안 아파. 칼을 갈자고. 기세만 안 꺾이면 할 수 있어. 이 씨발 죽인다. 이. 내가 이제 위너팀 간다. 니들 뒤졌다 걸리면 어? 그래 차라리 때려 죽여라 나를. 와! 하면 얘를 뒤집어 엎을 수 있어. 그러면 방송이 어때?
재밌어요.
훨씬 재밌고 니네가 그럼 주인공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와! 뭐야? 뭐야? 야, 씨!
와.
야, 야, 그니까.
와.
야, 야, 열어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이야! 이게 뭐? 아, 씨.
어, 오.
사람 맞았어. 야, 진짜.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어디 앉아야 돼?
설마. 너무 너무 맛있게 먹어요.
이야, 씨, 멋지네.
계란 딱 하나 올리고.
와씨.
손 들어가네.
유민 씨가 눈비 떡볶이 잘 만들어. 한국 떡볶이 사 대 명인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어, 뭐야?
오!
어때?
하영아!
오.
어서 와.
병원 갔다 온 거예요? 뭐래요?
아, 병원을 응급실을 갔다 왔는데 엠알아이를 지금 못 찍는다 그래가지고.
응. 응.
뭐 때문에 엑스레이, 그러니까 뼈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서.
엑스레이는 안 찍었어? 뼈는 괜찮대?
관절이
여기 안에 와서 그래가지고 일단은 경기를 못 뛰는 상황이어가지고 내일.
음.
근데 이거 젓가락이 부족하대.
신체 사이즈에서 밀린 거지.
네, 제가 제가 체급에 비해서 키가, 키가 작다 보니까 체급은 그래도 비슷했는데 키가 크고 덩치도 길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거 음. 작은 애들은 내가 봤을 때 지금 공통이야. 공통으로 그냥 밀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 밀고 들어가.
제, 주, 제 주특기가 네.
이게 진우 봤지? 진우가 세진이한테 질 때 봤지? 엄세진이 어떻게 했어?
뭐냐?
그냥 밀고 들어갔잖아.
뭐냐?
근데 제 주특기가 빠지고 오는 타이밍에 카운터 넣는 스타일이어서
근데 그럼 큰 애들이 어떻게 하니?
그래가지고 생각을 잘못했어요. 아, 더 하고 싶었는데.
내일 한번 뒤집어 보자고요, 진짜로.
그럽시다 우리. 아니 진짜 이따 깨고 들어가야지 진다 이거.
아니 아니 딱 들어가자마자 뽑아 들어가자마자 뽑아버려.
막자.
그러면 돼.
막자.
딱 뽑아 팍 이렇게 찍어버려.
같이 키워야 되면서 지는 거 아니야?
딱 들어가자마자 팍 들어가지고 바로 케이지까지 끌고 간
동생 어 더블 케이오.
먼저 일어난 사람이 이기는 거야.
다음에.
어 그래.
그, 그냥 정신력 하고.
자, 걔네가 힘이 잡았는데 힘이 세. 잡았는데 힘이 세. 그럼 니네가 있는 힘껏 하면 걔는 어떻게 느낄 것 같아?
똑같이 힘들 것 같아.
걔네한테 힘, 어, 씨, 왜 이렇게 힘이 세? 다 힘이 세 보니까. 다른 건 뭐 알아서 하고 카바 올려 턱 당겨만. 그 자꾸 무의식으로 떨어지니까.
넌, 너는, 너는 흥분하지 말라고 소리 다 질러야겠다.
오늘 좀 얘기 좀 하다가 일찍 자고 내일 또 잘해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고생들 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
푹 쉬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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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세요.
어, 잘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단체로 다 해갖고 걔 망, 망치려고 막 겁나 위축된 모습 보이고 그 사람들 워낙에 허세부리고.
어, 이제 경기하고 나서 직후에는 제가 몰랐는데 제가 아마 오른쪽으로 킥을 차다가 뭐 상대 무릎인가 거기에 박은 것 같은데 좀 이게 그 전에 좀 수술을 좀 했던 데라서 이게 약간 좀 아파하기도 하고 무릎 관절도 조금 아프고 그래도 예선 이 테스트 정도는 통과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엠엠에이를 좀 안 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룰도 제대로 모르고 한 일주일이라도 좀 배우고 왔으면은 나았을 수도 있는데 배우고 온 점에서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좋지 않은 이유로 퇴사를 하게 됐지만 뭐 형들이나 뭐 병욱이 같은 제 또래 친구들도 그렇고 좋은 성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년이나 시즌 투가 또 있다면은 제가 이제 기술이나 뭐 체력을 좀 더 훈련을 해서 다시 나와서 좋은 성과를 보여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전 어리니까요.
퇴소하는 이유는 일단 어, 경, 그 테스트 경기를 하다가 이제 하다가 살짝 어깨 수술한 부위가 이제 훅을 치다가 걸렸나 봐요. 그때 살짝 무리가 갔었는데 이제 그 학생부장님 오셔가지고 이제 고-, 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팔을 땅에 짚고 하는 훈련이 좀 많았잖아요. 그 팔굽혀펴기나 막 해가지고 달리기 그거 하는데 그때 어깨에 좀 무리가 많이 가가지고 수술한 부위가 이제 되게 아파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잽을 못 칠 정도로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병원에 갔다 오긴 했는데 응급실에서는 이제 골절이 아닌 이상은 엑스레이 말고 엠알아이나 이런 건 어렵다 그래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진료는 못 보고 그래서 내일 대전 내려가서 원래 다니던 병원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본다고 했습니다. 네, 체급에 비해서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이라 가지고 리치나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일단은 이제 퇴소하는 거는 되게 아파서 아쉽게 퇴소하지만 끝나고 이제 일단 한번 병원 가서 확인해보고 일단 어떻게든 회복 잘 해가지고 센트럴 리그나 그런 데서 세미프로 루키리그 열심히 뛰면서 프로 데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민이랑 같이 와가지고 원래 처음에는 우승 상금이 목표가 아니라 원래는 이제 유명해지자라는 목표로 왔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방송도 뭐 몇 분 안 나갈 것 같고 그래가지고 살짝 많이 아쉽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수민이가 원래 손목이랑 여기 발, 손목 두 개랑 발이 원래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기 전에 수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병원에서 했는데 그래도 수민이가 그래도 방과후 한번 참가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온 건데 아쉽게 그 뭐지 하다가 또 재발해가지고 같이 퇴소하게 됐는데 너무 많이 아쉽고 같이 재활 잘해서 더 열심히 해봐야죠. 정말 아쉽게 내가 너네를 다 이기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다 열심히 하고 꼭 좋은 결과 이뤄내서 성공하면 밥 한 끼만 사줘라. 잘해라.
제가 형 같았으면 진짜 잘 때 씨발 아무나 발목 하나 다 돌렸을 거야. 진짜로.
Just holding on, holding on, holding on. 이대로 달려나가. Holding on. 결국에 웃는 건 나. Holding on, holding on, holding on, holding on. 결국에 웃는 건 나야.